반갑습니다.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음력 십일월 대설 동지를 알리기 위해서 꿈 사례를 들겠습니다. 질문하십시오.
예, 안녕하십니까. 꿈 분석 심리 상담 부상담사로서 의뢰자에 대신합니다. 어, 저는 실한개 소리 없이 피어오르는 춘천 소양강 아시죠?
예,
그 부근에서 민물 매운탕을 파는 오십오 세 아줌마입니다.
예,
봄이면 얼어붙은 소양강물이 풀리면서 강 주변에는 봄풀에 저희의 동심을 어루만지기라도 하듯 매운탕을 찾는 손님들의 웃음소리가 지나간 옛 시절이 생각납니다.
예,
예전 같지 않다고 해도 저는 이런 전원 풍경이 좋아 별 소득이 없는 곳에서 세월을 더해가고 있답니다. 그런데 절 잘 아는 남자친구가 이제는 장어구이로 전환하지 않겠느냐고 권유를 합니다.
예.
그래서 어쩌지 하고 생각하는 가운데 꿈을 꾸었네요.
음. 꿈이야 갔어요.
예, 꿈에요. 꽁꽁 언 소양강 위에 하염없이 함박눈이 내리고 있었어요. 그런데 그 위에 승천 못한 큰 용이 눈 위를 휙 쳐서며 발악을 하대요. 발악을 막 하더라고요.
예,
그래 일순 가엽기도 하고 했지만 갑자기 저의 매운탕 가게 속으로 날듯이 들어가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참으로 이상한 꿈을 꾸었어요. 토정 꿈 분석 심리상담사님, 저의 꿈 해몽을 의뢰합니다.
이거는 그 소양강 그 부근에 이제 민물 매운탕을 하시는 분인데, 그 남자친구가 이제 그 소득 없는 민물 장, 그 매운탕을 하지 말고 장어를 좀 하면 어떠냐, 그 이렇게 좀 하는데, 그 여, 보통 여자분들은 또 장어를 또 약간 징그럽게 생각하는 분이 있어요.
네네. 네네. 예예.
또 뱅긋지 않습니까?
예예. 그렇죠.
어, 뱅긋고 이렇게 하는데, 그런데 남자들을 보양식으로서는 또 장어만 한 게 없거든요.
예예.
그래서 이제 그 매운탕 같은 것도 물론 좋지만은, 어, 장어가 그 가격도 고가지만은 팔리는 속도도 빠르죠.
네네.
왜 그러냐, 매운탕은 물로 가지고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, 뭐 얼마 같으면은 여럿이 먹을 수 있지만, 장어는 그 고기가 구워서 소주 안주로서 하기 때문에 매출도 빠르고 또 원래 고가고 또 남자들이 즐겨 찾는 보양식입니다.
음. 네네. 네네.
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는데, 근데 그 아이템을 한번 바꾸는 게 그렇게 쉽지 않거든요.
그렇죠.
우리 뭐 이사가 하는 것만큼이나 아이템 그 장사하는 사람 바꾸는 것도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우물쭈물하는 차에 이제 꿈을 꿨다는 거죠.
음. 네네.
그런데 꽁꽁 그 소양강에 성체 못한 용이 그 눈 위로 막 이렇게 발악을 한다 그랬잖아요.
예, 예. 예, 예.
그 발악을 하는데 여기서 이제 그 발악을 하다가 이제 그 자기 그 매운탕 쪽으로 집 쪽으로 날아가듯이 들어갔다 했잖아요.
예, 예.
이거는 보니까 그 이게 용이 음력 삼월 그 청명고구가 음력 그 그것을 용달이거든요.
예.
용달이기 때문에 용은 그 주역에 보면 음력, 그러니까 주역 사 번 우레입니다. 우레.
예, 예.
우레라고 하는 것은 우리 그 천둥 소리 있잖아요.
예, 예.
그걸 우레 소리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옛날에 뭐 우레매 하듯이 좀 그런 거 한 가지로.
음. 네네. 음.
그런데 음력 삼월에 용달인데 여기는 그 어떤 장어를 지금 그 하라 그랬지 않습니까?
예, 예.
장어 불고기 뭐 이런 쪽으로 한다면은 음력 삼월이 용의 달이기 때문에 성천 못한 거기 때문에 장어라고 봐야 되겠죠.
예, 예. 어.
장어 불고기를 하게 되면은 자기 그 매운탕 가게로 들어갔다 했기 때문에 앞으로 매운탕보다는 음력 삼월에 그러니까 이제 조금 꽃이 필 때 그 장어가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 예, 예. 네네. 어. 음. 아, 그러면은 음력 삼월이면 양력 사월쯤 장어구이로 해서 어, 지금 하고 있는 거를 바꾸라는 그런 꿈이었네요.
예, 그렇죠. 예. 예, 예, 그렇죠. 아이템을 바꾸는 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예. 예, 잘 알겠습니다. 실천하십시오.
예, 예. 그러면 다음 또 음력 십이월 소한 대안의 예를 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